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기기능사 실기에 사용되는 지급 자재들을 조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자재를 이야기할 건 아니고요. 배관 작업을 들어갈 때나 제어반을 결선하는 작업이 이제 들어갈 때 그때 이제 사용되는 각종 지급 자재들은 그때 한 번 더 소개하기로 하고요. 일단 소켓이나 단자 위주로, 그리고 사용되는 부하 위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여기 8피 소켓입니다. 소켓이고요. 이 소켓은 사실 용도가 뭐냐면 요런 계전기가 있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뭐 타이머 릴레이인데요. 이 타이머를 여기 이제 뒤에 내부 결선도가 이제 여기 옆에 보이지만 내부 결선과 이제 연결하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입니다. 핀입니다. 요 핀들과 여기 이제 소켓을 접속을 시키게 되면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전선을 직접 여기에 이제 뭐 납땜을 한다든가 해서 연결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소켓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소켓 단자 부분에 전선이 이렇게 이제 꽂히게 되는 거고, 그 전선이 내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뭐 내부를 이제 뜯은 형태인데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결합이 됐었을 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이제 연결이 되니까 단자로 다시 이제 전선이 연결되면서 계전기와 전선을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8핀 소켓이고요. 8핀 소켓은 뭐 딴 건 없어요. 주의사항은 홈이 있습니다. 홈이 아래쪽으로 향해야 정방향입니다. 기구 배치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이게 만약에 이렇게 배치해 놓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다. 그러면 일단은 이게 오작입니다. 오작이고 단자 위치가 다 달라지게 되겠죠. 위아래가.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12P 소켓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자, 뭐 이렇게 생겼고요. 구멍이 12개인 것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소개해 드릴 게 이게 이제 10P 단자입니다. 자, 단자인데요. 왜 10P 단자면 이게 10개예요. 단자가 10개입니다. 자, 얘는 이제 기능이 뭐냐면 지금 이렇게 이제 있는데요. 제가 4P 단자로 이제 예를 들 건데, 4P 단자도 마찬가지고 10P 단자도 마찬가지고 단자를 구조를 이렇게 분리를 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위아래가 전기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죠. 네. 그래서 여기 연결하고 여기 연결하면 여기가 전기적으로 연결되는 곳이라는 거죠. 그럼 굳이 이런 단자를 왜 쓰냐? 어떤 기기와의 결합, 결선 이런 것들을 할 때 바로 이제 전선끼리 이제 접속한다든가 이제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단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단자가 10개짜리면 10P 단자가 되는 거고 4개짜리면 4P 단자가 되는 겁니다. 별게 없죠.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게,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MCCB입니다. MCCB. 자, MCCB가 되겠고요. 자, 얘는 뭐 이제 RST 3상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겠죠. 그래서 차단기가 올라가 있을 때는 통전이 되는 상태고, 차단기가 떨어지게 되면 이제 위에 있던 전기가 밑으로 이제 통전되지 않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얘도 이제 작업하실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 보시면 여기 이제 뭐 차단기가 올릴 때는 뻑뻑하고 내릴 때는 쉬워요. 아니면 이제 뭐 글씨를 본다든가 하면은 위아래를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작업하실 때 거꾸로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뭐 아예 시험을 합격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자, 그 정도 되겠고요. 자, 얘가 이제 뭐냐면 퓨즈 홀더와 얘가 이제 퓨즈입니다. 뭐 전선이 여기 이제 연결되는 형태가 될 거고요. 나중에 작업할 때 한번 볼 수 있을 겁니다. 얘 커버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얘가 이제 각종 램프예요. 램프가 이제 색깔이 적색, 적색, 녹색, 적색, 황색, 뭐 흰색 이렇게 되는데요. 양쪽에 이제 전선이 들어오게 되면 전원이 공급됐을 때 불을 밝히는 용도가 되겠죠. 얘는 부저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네가 뭐냐면 푸시 버튼입니다. 푸시 버튼인데 저희가 이제 다루게 될 공개 문제에는 녹색 같은 경우에는 모두 A 접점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적색은 B 접점, 끄는 용도죠. 정지 용도로 사용하게 되는데, 자, 이제 얘는 조금 뭐 작업할 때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구를 지급받으면 이 기구가 이제 올바른 기능을 하는지 점검을 시험 보시는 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삑삑이입니다. 삑삑이. 네. 자, 삑삑이고요. 삑삑이를 찍었을 때, 자, 여기 보시면 NC라고 써 있습니다. Normal close죠. Normal close 쪽을 찍어 보시면 평상시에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찍으면 이제 통전이 되니까 당연히 소리가 나는 거고, 버튼을 조작했을 때는 소리가 안 나죠. 네, 다시.
자, 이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 접점 쪽을 확인하시려면 어떻게 한다? 찍고 평상시에는 소리가 안 나다가 조작을 했을 때 소리가 난다. 그러면 얘는 이제 A 접점, B 접점 모두 정상 기능을 하는 스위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요거 찍으실 때 주의사항이 여기 위에 이제 나사가 완벽하게 이제 조여진 상태가 아닐 때는 이거 찍었을 때 소리가 제대로 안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아니라 요 밑에 철판에다가 대고 찍어 보셔야 확실히 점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녹색 버튼도 마찬가지고요. 아래쪽에 NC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B 접점은 이상이 없고 NO, normal open이니까 이렇게 돼서 또 A 접점이 이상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푸시 버튼은 이 정도로 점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게 selector 스위치입니다. Selector 스위치는 이제 auto 모드냐, 매뉴얼 모드냐, 자동이냐, 수동이냐, 이제 급배수 회로에서 이제 주로 사용하게 되는 스위치인데요. 자, 얘는 글쎄요, 얘도 이제 조금 소개를 드려야 될 게, 자, 얘는 이제 여기 옆에서 이렇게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스위치를, 자, 중립이 있고요. 좌측, 그러니까 시계로 따지면 11시, 그리고 자, 이렇게 볼게요. 요게 중립이고요. 자, 요게 이제 11시로 돌렸을 때, 그리고 다시 중립이고 얘가 이제 1시로 돌렸을 때, 그때 내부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중립이고요. 중립이면 가운데 이제 철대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철대가 있고요. 철대가 아래쪽도 위쪽도 붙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자, 그래서 철대가 중간에 떠 있는 상태고 이쪽도 저쪽도 통전을 시켜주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11시 쪽으로 제가 돌렸어요. 돌리면 철대가 아래쪽으로 붙습니다. 아래쪽으로 붙는다는 건 어떤 의미죠? 이쪽을 통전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이쪽을. 그래서 다시 한번 삑삑이를 갖다 대보면 소리가 나죠. 자, 다시 중립 했을 때 소리가 당연히 안 나야 되겠죠. 그리고 1시 쪽으로 돌렸을 때는 당연히 이쪽으로는 소리가 안 나고 이쪽으로 소리가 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스위치를 중립에서 11시 또는 1시로 조작을 했었을 때 11시로 조작을 하면 이쪽을 통해서 통전을 시키고 1시로 돌아갔을 때는, 레버 1시로 돌아갔을 때는 이쪽을 통해서 통전을 시킨다. 그래서 좌측 또는 우측을 오토 또는 매뉴얼로 정해서 그렇게 이제 통전을 시켜주는 selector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나중에 작업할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은 주요 자재, 전기기능사 실기 주요 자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